Hello everyone. 자, 오늘은요, 조동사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자, 여러분 곁에서 도와줄 수 있는 조수가 한 명 있을까요? 네, 제 옆에는 조수가 있었어요. 저를 든든하게 받쳐주고 지지해주는 제 동생이 바로 조수였어요. 조수. 자, 그래서 이렇게 동사도 일반 동사, 비동사 있듯이 이 친구들을 도와줄 수 있는 조수, 바로 조동사가 있다라는 거 함께 익혀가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조동사는요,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종류가 많지 않아서 쉽게 익힐 수 있을 거예요. 자, 조동사 중에서도 제일 많이 쓰는 조동사 중에 하나, 바로 can인데요. I can do it. 자, 나는 할 수 있어 라는 I can do it인데, 자, can 다음에 어떤 동사가 왔죠? Do라는 일반 동사가 왔죠? 아, 하다. I do it. 그것을 하고 있어. 그치만 can을 집어넣어주면 능력까지 생기는 거예요. I can do it. 나 그거 할 수 있어. 아하, 이렇게 can은요, 능력을 말하는 거구나. 쉽죠? 자, 또 한 가지. Can은 허락의 can이 있어요. Can I go to the bathroom? 선생님 저 급한데. Can I go to the bathroom? Oh, sure. You can. 아, 이것도 go to the bathroom. I go to the bathroom을 can을 넣어서 조금 더 허락을 받을 수 있는 문장으로 완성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요청할 때도 우리가 can을 써요. 혹은 could라는 동사를 과거형, can의 과거형인 could를 쓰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요청하게 되는 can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이 세 가지만 들어도 can 정말 쉽다라고 느낄 거예요. 자, 이 can은요, 세 단어로 똑같이 쓸 수 있어요. 바로 be able to. 이게 무엇이냐? 비동사는 주인공에 따라서 바뀔 수가 있어요. I am, good job, able to swim. 나는 수영할 수 있어요. 잘했어요. 그는 수영할 수 있어요. He is able to swim. 잘하는데요. 자, 그러면 they 해볼까요? They are able to swim. 아, 이렇게 수영하다라는 동사를 보조해주는 조동사 be able to가 있다라는 거, 혹은 can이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해 두세요. Can의 과거형은 could, 그리고 can을 바꿔 쓸 수 있는 것은 be able to 동사 원형까지 꼭 알아두세요. 자, 이번에는 또 다른 조동사 바로 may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May는요, 두 가지 뜻이 있어요. 아까 can을 얘기했을 때 Can I go to the bathroom? 기억나세요? 오, 좋아요. 저 화장실 좀 가도 괜찮을까요? 라고 허락을 물어보는 조동사 can이었었잖아요. 이번에 may도 똑같습니다. May I go to the bathroom, teacher? Oh, yes, you may. 가도 괜찮아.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아, may란 뜻은 뭐뭐 해도 되는구나, 뭐뭐 해도 될까요? 라고 허락을 물어볼 때 may라는 조동사를 쓰는구나.
그러면 you may use this umbrella. 오늘 비가 너무 많이 와요. 우산이 없네. 자, 이렇게 너는 우산을 사용해도 괜찮아. May는 허락을 나타내는구나. 자, 또 하나의 may가 있어요. 바로 추측의 may라는 조동사가 있어요. 이것은 구름이 되게 많이 꼈네. 비가 많이 올 것 같은데. It may rain tomorrow. 내일 비가 많이 올 것 같아. 라고 할 때 추측의 may를 쓴다라는 거 꼭 잊지 마세요. 자, 그러면 여기서 벌써 눈치챘을 거예요. 조동사 아까 can을 배웠고 이번엔 may를 배웠는데 둘 다 조동사 뒤에는 바로 동사 원형이 온다라는 거. 우리 이런 거 어렵게 외우지 않았으면 합니다. 바로 조동아리 닥쳐! 다시 한번 뭐라고요? 조동아리 닥쳐! 자, 제가 아까 검색해봤어요. 그러니까 조동아리에 대해서 검색해봤는데 조동아리는 나쁜 말이 아니에요. 단지 입을 혹은 부리를 낮잡아서 이르는 말이기 때문에 조동아리라고 해도 괜찮습니다. 자, 조동사 다음에 동사 원형이 나온다라는 거 꼭 잊지 말아주세요. 이번에 조동사들은 조금 센 캐릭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Must, 해야만 해. Should, 해야 한다. 그죠? Have to, 다 해야 한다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첫 번째 must는 뭐뭐 해야만 해. You must do it right now 하면 너는 지금 당장 그것을 해야만 돼. 정말 당위성이 들어가 있는 해야만 돼. 약간 무서운 선생님의 캐릭터를 떠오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must는요, 또 다른 뜻도 있어요. 추측에 must be 라는 표현이 있는데 우리 이 표현은 조금 알아뒀으면 좋겠어요. You must be hungry. 하나도 안 먹었거든요. 그럼 어때요? 배고픔에 틀림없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 you must be happy. 그럼 어때요? 어떤 상태임에 틀림없을까요? 행복한 상태. 지금 제가 아주 행복한 상태임에 틀림없습니다. I must be happy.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를 하고 있으니까요. <laughs> 자, 이런 식으로 must와 must be 두 가지 표현 꼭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must와 똑같은 뜻이 바로 have to 혹은 3인칭 단수일 땐 has to인데요. 자, 주어에 따라서 have to, has to 바뀐다라는 거. You have to do it right now. 너는 그걸 지금 해야만 돼. Must와 have to는 같은 뜻이니까 우리 쉽게 외울 수 있겠죠. 자, should도 있습니다. Should도 물론 must보다는 그 강도는 약하지만 뭐뭐 해야 한다 라는 뜻을 갖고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해 두세요. 그런데 must와 have to가 뜻이 같다고 했잖아요. 근데 여기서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귀 쫑긋하고 들어주세요. 자, 바로 부정문일 때가 달라요.
Must not 하면 절대로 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You must not do it. 너는 그거 하면 안 돼. 이런 의미를 담고 있고요. You don't have to do it. 너는 그거 할 필요 없어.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그 차이예요. Must not은 절대 안 되는 거, don't have to 혹은 doesn't have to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뭐뭐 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 그래서 doesn't have to 다음에 동사 원형 나오는 것도 기억하시고요. Must not과 don't have to의 의미는 완전 다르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must, have to, 그리고 should, 그리고 must not, 그리고 don't have to를 배웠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문제를 한번 볼까요? 다음 중 보기의 must와 같은 용법으로 쓰인 것은? 자, 보기는요. She must be very nervous. She must be very nervous. 어때요? 그녀는 굉장히 초조함에 틀림없어요. 오케이. Must be 라는 표현 아까 배웠는데. 자, number one. You must drive carefully. 당신은 운전을 조심스럽게 해야만 합니다. 오, 좋아요. 자, number two. We must go early. 우리는 일찍 출발해야만 합니다. 3번. Must I wait for her? 내가 그녀를 기다려야만 할까요? 자, number four. Children must not touch sharp things. 아이들은요, 날카로운 것들을 만져서는 안 돼요. Number five. That man must be a student. 저 남자는 학생임에 틀림없어요. 오, 뭐뭐임에 틀림없어요. 자, 그렇다면 정답은? 그렇죠. 5번입니다. Must와 must be가 다르다라는 거 꼭 기억해 두세요. 자, 이번에는 will이라는 조동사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Will은요, 뭐뭐 할 것이다, 뭐뭐 할 예정이다 이렇게 많이들 들었을 텐데요. I will go to school today. 나는 오늘 학교에 갈 것이다. 자, 근데 will과 같은 뜻이 있어요. 바로 be going to. I am going to 하면 다들 school 이렇게 해요. 안 되죠. I am going to go to school 이라고 to 다음에 동사 원형 나온다라는 거 꼭 기억해 두시고요. Will의 과거형은 would가 있어요. 자, 이 would는요, 생각보다 되게 많은 곳에 쓰여요. 특히나 이 문장 하나는 꼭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어요. I'd like to, I would like to인데 want라는 뜻과 똑같으니까 자유자재로 쓰시면 됩니다.
I want to hang out with my friends. 좋아요. 친구들과 놀고 싶어요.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I'd like to hang out with my friends. 이런 식으로 would like to, I'd like to, want 같은 뜻이라는 거 꼭 기억해 두세요. 자, 이번엔 또 다른 조동사가 있습니다. 바로 had better 이라는 뜻인데요. 너는 뭐뭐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라는 표현을 쓰고 싶어요. You'd better go to see a doctor. 너 되게 아파 보인다. You'd better go to see a doctor. 그러면 의사 선생님을 보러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라고 할 때 had better, 뭐뭐 하는 게 좋겠어 라는 조동사까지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조동사, 동사 원형이 나오면 조동아리 꼭 기억해 주시고요. 여러 가지 우리 조동사를 배웠어요. Must, have to, should, can, may, 그쵸? Will, had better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조동사를 통해서 말을 좀 더 풍부하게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부정문을 만들 때, 조동사가 들어간 부정문을 만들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그 뒤에, 조동사 바로 뒤에 not을 넣어주면 돼요. I cannot do it. You may not do it. You had better not do it. 이런 식으로 조동사 다음에 not을 넣어주면 쉽게 부정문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의문문은 어떻게 만들까요? 조동사를 맨 앞으로 빼주면 됩니다. Can I go to the bathroom? May I go to the bathroom? Must I go to the bathroom? 이런 식으로 조동사를 맨 앞으로 뽑아준다면 쉽게 의문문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조동사는 누군가의 조수, 바로 일반 동사와 비동사를 받쳐주는 조수라는 거, 그리고 조동사 다음에 동사 원형인 조동아리까지 꼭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